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장안의 화제 신형 아반떼의 가격표와 카다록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정리를 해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다 보니까 좀 이상한 의문점이 생겼는데 요것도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HYUNDAI자동차한테 질문을 하고 답변까지 다 해서 그 전해드려야 되는데 뭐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의문점만 <laughs> 일단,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카다록 정리해드리고 가격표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의문점 몇 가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가격이 기존에 비해서 어떻게 됐냐, 요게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가격이 비싸지면서 싸졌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 예, 비싸지면서 싸졌다. 이게 뭔 얘기냐? 예, 기존의 아반떼는요, 가격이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가 천삼백칠십육만 원부터 제일 저렴한 아반떼가 천삼백칠십육, 제일 비싼 게 이천오백십구, 그러니까 풀옵션 다 넣으면 이천오백십구만 원 이렇게 됐었는데, 신형 아반떼는 요게 백오십오만 원 가량 올라가고요. 요 위에서는 오십만 원 가량 내려옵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한 모델은 올라왔지만 가장 비싼 모델은 오십만 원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비싸지면서 저렴해졌다라는 겁니다. 일단 가장 위부터 보시면은요, 가장 위부터, 그러니까 풀옵션 모델을 다 넣은 풀옵션 모델을 하면은 기존에 이천오백십구만 원이었는데 신형은 이천사백육십칠만 원 해서 오십만 원 정도가 저렴해집니다. 풀옵션으로 다 넣으면요, 기존 모델보다 신형 모델이 더 뭔가 기능이 더 들어가 있거나 뭐 프리미엄한 게 더 있으면 있지 뭔가 빠진 건 없어요. 네, 빠진 건 없는데 가격을 오십만 원이나 낮췄다는 거는 이거는 예, 좀 박수 한번 치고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맨 밑에 백오십오만 원 비싸진 거, 요거 의문이죠. 야, 아반떼가 무슨 백오십오만 원이나 비싸죠? 천오백만 원부터 시작을 해? 천오백삼십일만 원 정도부터. 예, 참고로 제가 그 가격표가 오늘 예상 가격표만 나왔습니다. 뭐 얼마부터 얼마까지 가격을 책정할 거야, 이렇게 예상 가격표만 나왔는데, 사전계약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예상 가격표만 나왔는데, 이게 통상적으로 보면은 예상 가격표에 좀 낮은 쪽으로 많이 정해졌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낮은 쪽 기준으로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천오백삼십일만 원부터 시작될 예정인데, 그러면은 기존보다 백오십오만 원가량 비싸지는데, 그럼 백오십오만 원에 뭐가 들어가 있냐? 예, 백오십오만 원 뭐가 어떻게 좋아졌길래 백오십오만 원씩이나 비싸지냐? 요 의문 가질만 하죠. 근데 기본 모델부터 뭔가 많이 넣어줍니다. 일단 크루즈콘트롤, 예, 기본입니다. 크루즈콘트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기본은 아니에요. 예, 크루즈 컨트롤이 기본입니다. 예, 속도 딱 정해놓으면 그 속도대로 쭉 가는 거, 요 기본입니다.
자, 그 다음에 auto light control. 어두운 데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헤드라이트 켜주는 거. 요거 기본입니다. 예, 그리고 요 앞에 이제 카메라가 하나 있어요. 요 앞에 이제 룸미러 뒤에 카메라, 여기 유리창에 붙어 있는 카메라가 하나 있는데, 요게 전방을 감지해서 장애물이 있으면, 자동차 같은 거나 꼭 차를 멈춰야 되는 장애물이 있으면 차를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기능도 기본. 예. 그리고 요 카메라가 차선을 봐요. 차선을 보고 차선에서 차가 이렇게 벗어나려고 그러면 운전대를 자동으로 꺾어서 해주는 요 차선 유지 보조 장치. 요거 기본. 예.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 상당히 많죠. 차선 유지 장치 이런 거는 벤츠 A클래스 세단이나 뭐 비엠더블유 E 시리즈 그랑쿠페 이런 데도 안 들어가 있었어요. 예. 근데 이게 들어가 있다는 거는 대박. 어휴, 차선 유지 장치를 기본으로 해줄 생각을 하다니. 와. 예, 기본입니다. 그리고 조금 뭐 이상한 점이, 예전에도 기본 모델부터 무, 무릎 에어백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무릎 에어백이 빠졌어요. 예, 에어백 개수가 하나 줄면서 무릎 에어백이 빠진 게 조금 의문입니다. 아, 그리고 auto cruise control, 그러니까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고 그냥 크루즈 컨트롤, 예, 크루즈 컨트롤이 기본인데 수동기어예요. 예, 수동기어가 기본입니다. 아반떼는 수동기어, 제일 깡통 모델을 사면은 수동기어입니다. 자동기어를 넣으려면은 추가금을 줘야 돼요. 근데 수동기어의 크루즈 컨트롤이 조금, 예. 물론 예전 차들은 수동기어에도 크루즈 컨트롤 들어있었는데 왜 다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너무 이른 아침이라서 지금 확인을 못하고 있고요. 신형 아반떼는 기존 모델보다 백오십오만 원 기본 모델은 비싸졌지만 풀옵션은 오십만 원가량 저렴해졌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차가 좀 더 멋있어지고 프리미엄해지고 좀 더 살만한 차가 된 반면에 가격은 조금 착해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가격 책정 요 제일 낮은 가격대로 되면은 일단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높은 가격 쪽으로 정해지면은 아, 이거 조금 아니지라는 생각 좀 들 정도예요. 예, 가격표 레인지를 잘 보시면서 어, 보시면 아마 이해되실 겁니다. 또 하나의 특이점이 이 트림명이 조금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스타일, 그러니까 스타일이 가장 저렴한 트림이었죠. 그 다음에 스타일, 스마트, 프리미엄 이렇게 세 단계였습니다. 스타일, 스마트, 프리미엄, 스타일, 스마트, 프리미엄이었는데 이번에는 가장 저렴한 모델이 스마트예요.
그러니까 스타일 모델이 없어졌어. 그리고 스마트 모델이 요게 있었던 중간 모델이었는데 이게 가장 저렴한 트림이 됐어요. 그 다음에 스마트, 모던, 인스퍼레이션 이렇게 세 단계로 어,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기존과 똑같은데, 이 세 단계가 기존과 똑같은데 이름만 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중간에 예전에는 스마트가 중간 등급이었는데 지금은 스마트가 밑으로 내려와서 가장 아래 등급으로 내려와서 잠깐 혼동스럽긴 한데, 어차피 구형도 일, 이, 삼 단계고요. 신형도 그냥 일, 이, 삼 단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좀 스마트라는 단어 때문에 조금 혼동이 생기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좀 이름을 정해놨어요. 요거 조금 의문이고요. 자, 그 다음에 특이점이 연비인데요. 연비. 연비가 다 좋아졌습니다. 연비가 다 좋아졌는데 소폭 좋아졌죠. 뭐 엔진이나 변속기나 이런 거는 기존에 쓰던 일 점 육 리터 스마트 스트림, 그러니까 포트 분사와 직분사를 함께 하는 그 방식의 엔진, 요거 그대로 썼고요. 마력이랑 토크도 같습니다. 근데 변속기도 같죠. 변속기도 씨브이티로 같은데, 어, 기존 모델에는 가장 그 작은 휠 붙어 있는 게 십오 점 이, 복합 연비가 십오 점 이였는데 신형에서는 십오 점 사 해서 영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 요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연비 약간 좋아졌습니다. 연비를 어떻게 좋게 했지? 요 엔진과 변속기를 좀 만졌나? 뭐 당연히 뭐 신형이니까 만졌겠지 이 생각은 드는데, 일단 눈에 띄는 거는 기존 모델보다 차체가 더 커졌는데, 예, 차체가 더 커졌는데 사십오 킬로그램이 줄었어요. 기존보다 삼 센티미터 길고 폭도 이 점 오 센티미터 넓고 대신 높이는 이 센티미터 낮아졌어요. 그리고 휠베이스는 이 센티미터 늘어나고, 그래서 기존보다 큰 차고, 그리고 연료 탱크도 사십칠 리터로 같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이에프 소나타, 이에프 소나타 하면 이렇게 그 바퀴 위에 이렇게 라인 하나씩 이렇게 쭉 앞바퀴도 라인 하나 있고 뒷바퀴에도 라인 하나 있는 그 소나타, 그게 휠베이스가 이천칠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소나타보다도 차체 골격은 더 큰 거에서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번 아반떼가. 그러니까 이번 아반떼가 상당히 커졌다는 거죠. 근데도 기존 모델보다 사십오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다. 이 무게를 어디서 줄였지? 그러니까 뭐 골격도 삼 세대 골격 새로 쓰고 뭐 이러면서 감량을 한 것 같은데, 뭐 고-, 초고장력 강판 뭐 쓰고 막 이러면서 감량을 한 것 같은데, 일단 그래서 연비가 아, 영 점 이가 좋아졌습니다. 영 점 이. 예, 리터당 영 점 이 킬로미터를 덜 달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예, 잘 만들었습니다. 뭐 이런 걸 보면 내용은 좋은데, 자, 근데 이게 좀 의문이에요. 이게 심하게 풀옵션을 부추기는 겁니다. 이게 옵션 장난 같은 거는 별로 없어요. 옵션 장난 같은 건 별로 없는데, 이게 그냥 풀옵션에 들어가는 디자인이 월등히 멋있게 해놨습니다. 이게 한 예로 휠만 보시면은 십오, 십육, 십칠 인치가 있거든요. 근데 십오, 십육 인치는 아, 이거는 좀 아니에요. 십오 인치는 게다가 철제 휠의 휠캡이거든요. 예, 요거는 차치하더라도 십육 인치 휠이 너무 멋이 없습니다. 아, 이건 좀, 예, 그리고 십칠 인치는 그에 비해서 이 삼각형으로 아주 잘 만들어서 차장 좀 잘 어울리고, 어, 휠 자체가 좀 쿨하게 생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 보면 십칠 인치로 그냥 다들 선택을 하려고 그러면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으로 그냥 풀옵션을 부추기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이 풀옵션으로 가면은 전자식 계기판 십 점 이오 인치 전자식 계기판인데, 그 낮은 모델 사면은 바늘식 계기판 들어가는데, 아, 이게 형상이 좀 그래요. 예, 요것만 봐도 계기판도 그렇고 내비게이션 화면도 십 점 이오 인치 이렇게 들어가면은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이랑 이렇게 딱 연결이 되는 계기판이 되는데, 아, 이것도 여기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안 하면은 좀 투박한 뭔가가 들어가요. 게다가 아예 화면도 없는 그냥 액정 화면 하나 있고 라디오 정도나 이렇게 틀어주는 완전 깡통 모델로 가면은 정말 못 봐줄 정도입니다. 네, 이런 거 보시면 또, 또 풀옵션 욕심내게 되고 뭐 이런 거거든요. 아, 이거 좀 그래요. 그리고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기본 모델에는 할로겐 램프도 들어가요. 이렇게 프로젝션 타입. 근데 그게 이렇게 좀 슬림하게 생긴 헤드램프에 동그라미 하나가 딱 들어가 있어서 좀 외롭게 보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또 엘이디 헤드램프 좀 탐나고 막 이래요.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도 이렇게 전구 타입으로 할 수 있습니다. 뒤에 테일 램프 전구 타입으로 할 수 있는데, 아, 좀 가난해 보입니다. 예. 뒤에도 엘이디 테일 램프를 해서 이렇게 H자형으로 이렇게 미등 들어오게 하는 게 이게 또 멋있거든요. 아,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또 멋내는 것 때문에 풀옵션 갈 수밖에 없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디자인 할 때 원래 이제 풀옵션 기준으로 디자인을 하긴 합니다. 예, 디자인 다 정할 때 풀옵션으로 디자인을 정하고 상품 기획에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가이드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이 낮은 등급의 디자인을 추가로 해요. 근데 이 낮은 등급의 디자인을 할 때 지금 디자이너가 좀 성의를 없-, 성의 없이 한 것 같거나 아니면 좀 그 신입 디자이너한테 그냥 맡겨놓고 검수를 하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요. 예. 그래서 아, 멋있는 거 이렇게 챙기다 보면 그냥 뭐, 예, 거의 막 이천만 원 넘어가는, 훌쩍 넘어가는 아반떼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와, 이건 또 새로운 타입의 고문이에요. 예. 또 그러다 보면 이천 넘어가다 보면 또 소나타 넘보게 되고, 그 소나타 넘보다가 또 막 또 뭐 하다 보면 또 그랜저 넘보게 되고, 막 그러다가 갑자기, 갑자기 막, 예, 벤츠 사오게 되고 막 이러잖아요. 예, 농담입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좀 주의하실 점만 찍어드리면은 뒷좌석에도 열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송풍구, 예, 송풍구 들어가죠. 뭐 전에 제가 아반떼 보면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사양에는 이제 뒷좌석 송풍구가 없는 게 대부분, 어, 팔리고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뒷좌석 송풍구 중시하시기 때문에 뒷좌석 송풍구 이렇게 할 수 있게, 예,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열선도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들어가게 구성을 해놨는데, 뒷좌석 열선 선택을 하시면은 등판까지 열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바닥판, 엉덩이 쪽만 열선이 들어갑니다. 아반떼 등급까지는 바닥까지만 해줘요. 그리고 소나타 등급 가야지 뒷좌석 등판까지 해줍니다. 제네시스 지칠공도 바닥까지만 있어요. 그리고 제네시스 지팔공을 가야지, 어, 등받이, 뒷좌석 등받이까지도 열선이 들어가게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요거는 원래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옵션 구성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원래 그랬던 거니까 뭐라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시트는 검은색이랑 투톤, 회색 투톤이 있는데, 어, 이건 무조건 그레이 투톤 하시는 게 이 차의 느낌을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딱 그 운전석을 감싸는 운전석에 집중되는 요 느낌이 요 그레이 투톤으로 했을 때 좀 더 그 디자이너의 의도가 잘 드러나게, 어, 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웬만하면, 예, 좀 멋을 좀 중시하신다면 그레이 투톤으로, 어, 하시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외장 컬러가 일단 아홉 가지입니다. 무채색이 흰색부터 검은색까지 여섯 종류가 있어요. 예, 여섯 가지가 명도별로도 있고, 약간, 어, 따뜻한 느낌의 회색이냐, 좀 차가운 느낌의 회색이냐, 또 반짝이가 들어가 있는 회색이냐, 그러지 않은 그냥 매트한 회색이냐, 뭐 요런 걸로 해서 여섯 가지가, 어, 이런 무채색 계통에 있고요. 그 다음에 붉은색 계열이 두 가지입니다. 약간 주황색 나는 거랑 약간 자주빛 나는 거 하나, 그리고 파랑색이 하나가 딱 있어요. 파랑색, 파랑색. 예. 실물은 제가 안 봤는데 아마 파랑색이 요 카다록상에 보더라도 가장 키 컬러인 것 같고, 파랑색이 가장 멋있어 보입니다. 이 삼각형이 주된, 그러니까 직선 쭉쭉 뻗은 직선과 강렬한 삼각형의 그 굴곡, 이런 것들로 이루어졌는데, 이게 좀 남성적이고 좀 쿨한 느낌의 조형이거든요. 그래서 파랑색이 좀 잘 어울리지 않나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카다록이랑 가격표 이렇게 정리해 보면 대략 요 정도 정리를 해봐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구체적으로 이제 가격표가 다 나왔으니까 가격표를 보시고 정해서 사전 계약을 <laughs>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 지금 사전 계약이 얼마나 몰릴지 모르겠는데 좀 빨리 받으려면 사전 계약 먼저 빨리 넣어놓으실 거, 넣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의하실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요거를 현대자동차에다가 질의를 하고 답변까지 말씀드려야 되는데 너무 이른 시간이라서 현대자동차 직원들이 <laughs> 출근하기 전이라서 일단 의문점부터 좀 말씀드리면은 무릎 에어백이 빠져 있습니다. 기존의 아반떼는 어, 무릎 에어백이 기본으로 적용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무릎 에어백이 빠져 있습니다. 풀옵션을 사도 무릎 에어백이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무릎 에어백이 필요 없게 뭔가 구조가 되어져 있는지 아니면은, 어, 삼 세대 플랫폼을 적용을 하면서 무릎 에어백이 굳이 큰 역할을 안 하게 돼서 무릎 에어백을 뺀 건지 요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어, 무릎 에어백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크루즈 컨트롤이 기본인데 수동기어가 또 기본. 그럼 수동기어에도 크루즈 컨트롤 넣어주냐? 뭐 요런 것도 한번 좀 조금 의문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모델이랑 일 점 육 리터 엘피지 모델 딱 두 가지 종류만 나오거든요. 근데 일 점 육 리터 엘피지 모델에는요, 뒤에, 뒤에 트렁크에 엠블렘이 현대 엠블렘, 현대 H 엠블렘 큼직하게 딱 박혀 있잖아요. 가운데. 요게 엘피지 모델에는 후면 엠블렘이 빠진다고 합니다. 예, 엘피지 모델에는 후면 엠블렘이 빠진다. 요게 그냥 글로 한 줄 그냥 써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 엘피지 모델에는 사실 예전에, 지금은 그 가이드가 없어진 것 같은데, 예전에는 엘피지 통을 트렁크에 넣는 차는 트렁크를 열쇠 구멍을 열쇠로 꽂아서도 탁 열 수 있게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가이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 뭐 요때까지만 해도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 나오는 엘피지 차들, 엘피지 세단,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어, 소나타 디엠팔도 열쇠 구멍 별도로 없거든요. 그래서 아, 그 가이드가 이제는 뭐 없어졌나 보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모르겠어요. 엘피지 모델만 그 엠블렘이 빠진다 그러니까 거기에 열쇠 구멍을 넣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아마 제가 확인을 해서 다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요 정도까지만 정리를 해드리고요. 어, 좀 긴급하게 저희가 정리를 한 거라서 조금 내용이 부실할 수는 있는데, 어, 구체적인 거는 구체적인 가격표 보시고 구체적인 카다록 보시고, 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요점 딱 정리해 드리면은 가격이, 어, 기존에는 요 정도 가격 레인지였는데 신형은 백오십오만 원 비싸지고 맨 위에 거는 오십만 원 정도 낮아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기본 모델부터 이러저러한 편의장치, 안전장치 이런 거를 막 넣어줬다. 크루즈콘트롤 넣어주고, 차선 유지장치도 넣어주고, auto light control도 넣어주고, 그리고 장애물 있을 때 자동으로 차가 팍 멈추는 자동 멈춤 장치도 넣어주고, 뭐 이런 거 다 기본으로 그냥 넣어줘서 어, 좋다. 백오십오만 원 비싸졌다. 그리고 예, 요런 거. 예, 그 다음에 연비 조금 좋아졌다. 차는 되게 커졌지만 무게를 사십오 킬로그램 줄여서 연비를 조금 더 좋아지게 해줬다는 겁니다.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은 신형 아반떼를 선택을 하시는데 어, 좀 굵직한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드리면서 일단 짤막하게 오늘 마치고요. 제가 아반떼 시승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추가로 아반떼에 대한 얘기 좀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장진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근데 이거 너무 이른 시간이라서 이거 감독님이 이걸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 해가 안 뜬 시간이에요. 해가 안 뜬 시간인데, 아이씨, 이거 어떡하지, 이거. 감독님한테 일어나라고 전화를 할 수도 없고, 이거를 제가 편집하자니 저는 아침에 또 여러 가지 미팅을 나가야 돼서 이거 빨리 올려야 되는데, 이거는.